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오늘은 이 교통사고의 보상과 배상 1-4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사고가 났을 때요, 상대방 블랙박스 차량이나 CCTV 등 도로교통공단에서 설치한 CCTV 등이 있죠. 이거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거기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고 나면요, 사고 장면이 찍힌 CCTV, 그거는 보통 어디에 있냐면요, 첫 번째는 사고 당사자 차량 간의 CCTV, 그리고 두 번째는 주위에 주차된 차량의 CCTV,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건물에 설치된 CCTV, 그리고 마지막이 경찰서나 도로교통공단에서 설치해 놓은 CCTV가 있습니다. 자, 상대방 차량이나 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바로 확보가 가능할 수도 있고, 그래서 경찰서에 제출이 된다면 경찰이 확보해서 조사에 활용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건물에 설치된 CCTV라든지 아니면 다른 차량에 설치된 CCTV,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경찰이 확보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거는 내가 직접 가서 그 건물 관리인이나 아니면 차량 주인에게 부탁해서 CCTV를 확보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경찰관에게 얘기해서 확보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요, 이 경찰서나 도로교통공단에서 설치된, 위에 설치된 도로 상황 등이나 이런 거를 보기 위해서 설치된 CCTV 있죠. 그거에 대해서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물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요, 이 정보공개 청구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정보공개 청구 포탈을 이용하셔도 되고, 해당 관공서로 직접 방문하셔서 정보공개 청구를 하셔도 됩니다. 물론 이걸 청구했을 때요, 해당 관청에서는 개인정보다 라고 해서 공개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법령을 보면요, 정보공개법 제9조 1항을 보면요, 비공개 대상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공개 대상이 아니라면은 정보공개법에 따라서 이 정보공개 청구에 대해서 해당 관청은 정보공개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 이게요, 범죄 현장이 담겨 있거나 아니면은 경찰에서 현재 수사 중인 상황이라면은 해당 사건이 종결되거나 아니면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비공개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범죄 현장이 담긴 사건이 아니라든지 현재 수사 중인 사건이 아니다, 일반 민사적인 다툼으로 인한 정보공개 청구다라고 하면요, 정보공개 청구를 받은 날로부터 해당 관청은 10일 이내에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만약 해당 관청이 이 정보공개 청구에 부동의했다라고 한다면요, 이의신청, 그리고 행정심판, 그리고 행정소송을 통해서 이런 CCTV 자료를 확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또 이 CCTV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 정보공개 청구를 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번에도 새로운 주제로 만나 뵙겠습니다.